평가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선 자신이 옳다는 신념 아래 모든 것을 직접 나서서 해결하는 만기친람형 수직적 리더십이라는 비판도 제기됐습니다. 이런 우려를 의식한 듯 이정현 대표는 어떤 것도 독단적으로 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며 숨고르기에 나섰습니다.
정말 파란불 켜지면 가고 빨간불 켜지면 안 가고 라고 하는 그런 상식에 대한 얘기고 어떤 것도 저 혼자 독단적으로 결정해서 하는 것은 없을 것입니다.
지역 당협위원장 교체 등 당 조직 정비와 관련해서도 누구를 계파에 넣고 말고 그런 것은 하지 않을 것이라며 친박계 심기 아니냐는 우려에 안심하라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연합뉴스TV 정영빈입니다.
정세균 국회의장이 여야 중진 의원들로 동북아 평화협력 외교단을 꾸렸습니다. 국민의당 정동영 의원이 단장을 맡았고 새누리당 정병국 나경원 의원, 더불어민주당 박병석, 강창일, 김부겸 의원 등이 참여했습니다. 외교단은 다음 달 미국 방문으로 첫 활동을 시작하고 이후 중국, 러시아, 일본을 방문해서 동북아 지역 현안에 관해서 협의할 예정입니다. 정 의장은 지난달 제헌절 경축사를 통해 동북아 평화와 협력을 위해 육자회담 당사국 의회 간 대화를 시작하겠다며 6개국 의회가 중심이 돼 북핵 동북아 문제 해결을 위한 지혜를 모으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정운호 법조 로비 사건에 대한 수사가 현직 부장판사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기된 의혹들을 보면 넥슨으로부터 뇌물을 받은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진경준 전 검사장 사건과 꼭 닮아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사건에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게 있는데요. 강민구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수도권 지방법원의 김모 부장판사는 정운호 전 네이처리퍼블릭 대표의 원정 도박 사건과 관련해 청탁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정 전 대표의 항소심을 맡은 재판장과 같은 법원에서 근무한 경력이 있어 구명로비 통로가 됐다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 김 부장판사는 정 전 대표 소유의 외제 승용차를 시세보다 싸게 사들이고 함께 베트남 여행을 다녀왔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현직 검사장으로는 처음 해임돼 검찰 역사에 오명을 남긴 진경준 전 검사장과 닮아있는 부분입니다. 진 전 검사장에겐 넥슨 측으로부터 고가의 승용차를 제공받고 10여 차례나 해외여행 경비를 대신 내게 한 혐의 등이 적용됐습니다. 같은 형태의 특혜 의혹이 불거지자 여행 경비나 중고 차량 제공이 직접적인 돈 거래보다 법적 책임이나 도덕적 거부감이 작다는 심리가 작용한 것 아니냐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검찰은 김 부장판사와 관련된 의혹의 실체를 확인하는 데 수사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거래, 통상적인 여행이었다는 김 부장판사의 해명이 주식 매입 대금 출처를 수차례 번복했다가 결국 거짓으로 탄로난 진 전 검사장의 변명과도 닮아 있을지 법조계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연합뉴스TV 강민구입니다.